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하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 바디매오가 나옵니다. 바디매오의 뜻은 이렇습니다. 여기서 바라고 하는 말은 아들이라고 하는 뜻으로 바디매오는 디매오의 아들이란 뜻입니다. 그리고 디매오란 뜻은 존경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바디매오는 존경이란 뜻을 가진 디모데의 아들이다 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는 이름입니다. 때문에 이름 자체로만 놓고 보면 바디매오란 이름은 참 좋은 이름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가 처한 현실을 보면 정반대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46절을 보시겠습니다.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그렇습니다. 지금 그가 처한 현실을 보면 아픔이고 절망입니다.
보세요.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입니다. 그리고 끼니를 구걸해서 해결할 수밖에 없는 극심한 가난 속에 살고 있습니다. 아픔의 대물림, 가난의 대물림. 이렇게 딱한 처지에 놓인 바디매오는 그날도 길가에 앉아 구걸을 하며 소망 없이 살던 그에게 마침 마을 밖으로 나가시던 나사렛 예수님을 극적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물론 볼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소리를 듣고 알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47절을 보십시오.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이렇게 바디매오는 자기 앞에 지나가시는 분이 예수님이라고 하는 소리를 듣고 그는 즉각적으로 외쳐 고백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굉장한 믿음입니다. 무엇이요? 소리질러 자신을 불쌍히 여겨달라는 고백입니까? 물론 이도 용기 있는 믿음의 행동이지만 이보다 더 큰 믿음은 예수님을 부를 때 다윗의 자손 예수여 라는 고백입니다. 이 고백은 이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나를 죄악에서 구원하실 구원자시여 라는 고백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리고 왜 이 땅에 오셨는지, 그리고 앞으로 구원의 역사를 위해 얼마나 엄청난 일을 행하실지를 알고 자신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믿음이 얼마나 큰 믿음입니까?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48절에서 보듯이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사람들이 시끄럽다고 꾸짖습니다. 비난과 조롱과 면박을 줍니다. 바디매오 큰 시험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 이에 굴하지 않고 바디매오는 더 큰 소리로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부르짖습니다.
시험이 시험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시험을 딛고 일어섰습니다. 잠시 후 예수님 발걸음을 멈추십니다. 그리고 그를 부르라 하시는 말씀에 바디매오는 걸치고 있던 누더기 겉옷을 내버리고 예수님께 뛰어나갔다고 했습니다. 50절입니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나오거늘. 이에 예수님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51절이지요. 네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에 바디매오가 답합니다. 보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바디매오는 자신의 문제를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사실 그에게는 지독한 가난도 있었고 자신에게 깊은 상처를 준 사람들도 있었지만 이 상황에서 그가 구한 것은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답을 들으신 예수님 말씀하시지요. 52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여러분, 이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조금 전 서두에서 바디매오라고 하는 이름의 의미는 존경이란 뜻을 가진 디매오라고 하는 사람의 아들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때문에 이름 자체로만 놓고 보면 바디매오라고 하는 이름은 참 좋은 이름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처한 현실을 보면 정반대의 삶을 살고 있는 겁니다. 그런 절망과 불행 속에 살던 그가 예수님을 만나 예수님을 통해 그의 인생에 놀라운 변화를 맞습니다. 어떻게 이런 놀라운 변화를 맞습니까? 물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입니다. 이는 두말할 필요가 없지요. 그런데 또 하나, 이 과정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디매오는 자신에게 베푸신 은혜가 은혜되도록 붙잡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도록 살지 못한 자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초대왕 사울입니다. 그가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은 특별하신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 사실에 대해서 본인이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은혜가 은혜되도록 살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는 권력에 눈이 멀어 결국 블레셋 전투에서 자식과 함께 비참한 최후를 맞습니다. 삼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나실인으로 구별되고 성별된 자로 태어났지요. 그러나 들릴라라고 하는 여인의 유혹에 빠져 쾌락을 쫓다가 이방인의 노리개감으로 전락되고 결국 비참한 모습으로 최후를 맞습니다. 가룟 유다 역시 예수님의 12 제자의 반열에 세움을 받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의 최후가 어떠했었는지를 말입니다. 여러분, 이들이 이렇게 비참한 최후를 맞이한 것이 은혜가 없어서였나요? 아닙니다. 오히려 이들에게는 남다른 은혜로 넘쳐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참한 최후를 맞이한 것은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사울은 권력 때문에, 삼손은 쾌락 때문에, 가룟 유다는 물질 때문에 은혜가 은혜되지 못한 삶을 살았습니다. 이를 이렇게 표현하면 어떨까요? 은혜를 담아야 할 그릇이 깨져 버렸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를 다 쏟아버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바디매오는 어떻습니까? 그에게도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도록 가로막는 장애물이 없었던 것 아닙니다. 그에게도 넘어야 할 산들이 있었음에 분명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처지를 이해하지 못하고 비난하고 조롱합니다. 그리고 책망합니다. 바디매오는 이를 다 듣고 견뎌야만 했습니다. 가난이라고 하는 불행, 앞을 보지 못하는 아픔, 이로 인하여 낮아질 대로 낮아진 자존감에 무리들은 기름을 부은 것입니다. 그리함에도 불구하고 바디매오는 은혜 앞으로 뛰어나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상황에서 예수님 역시 자신이 더 큰 소리로 다윗의 자손이여 불쌍히 여겨주세요 외치기까지 예수님 침묵하고 계셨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디매오는 이와 같은 장벽들 앞에 굴복하지 않고 뛰어넘습니다. 왜요? 이유는 분명합니다. 은혜로 나아가기 위해서입니다. 은혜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바디매오로 하여금 이런 장벽에도 굴하지 않고 뛰어넘어 은혜 앞으로 달려나가게 했을까요? 저는 세 가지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는 믿음입니다. 그 믿음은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고 믿는 믿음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온전한 믿음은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를 아는 데서 출발하는 것입니다. 그가 고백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이 고백 속에는 예수님은 나를 죄악에서 구원하실 구원자시여 라는 고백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바디매오는 예수가 누구이신지, 그리고 왜 이 땅에 오셨는지, 그리고 구원의 역사를 위해 앞으로 얼마나 엄청난 역사를 행하실지를 알고 예수님을 향해 자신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고백 위에 믿음을 세운 것입니다. 그러니 그 믿음 앞에 넘지 못할 장애물은 없었던 것입니다.
겁쟁이였던 예수님의 제자들 역시 순교의 길을 갈 수 있었던 것은 자신들이 믿고 의지하던 예수님이 누구셨는가를 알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하셨습니다. 무엇을 들어야 합니까? 첫째, 예수님이 누구신지. 두 번째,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야만 했는지. 셋째, 예수님 죄악에 빠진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 무엇을 행하셨는지를 들음으로 이를 깨닫고 믿어 믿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이 과정을 거쳐 믿음의 사람이 되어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바라기는 이 믿음 위에 더욱 견고히 자신을 세워 뿌리 깊은 신앙인들로 거듭나는 소명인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열정입니다. 바디매오의 열정은 46절에서 52절까지 곳곳에 녹아 있습니다마는 좀 더 확실히 드러나는 구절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부르신다는 소리를 듣고 그가 보인 반응이지요. 50절입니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님께 나오거늘. 바로 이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정상인이었다면 그냥 스쳐 지나갈 수도 있는 말씀이지만 그는 지금 앞을 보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이 장벽에 굴하지 않고 자신을 부르시는 예수님을 향해 달려갈 수 있었던 것은 믿음과 더불어 열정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열정으로 황급히 일어나 보이진 않지만 어디 계시냐 물은 뒤 그곳을 향해 뛰어나갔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 대목에서 그 어떤 벽 앞에서도 좌절하지 않는 열정을 봅니다. 내가 반드시 이번 기회에 예수님을 만나 내 인생의 역사를 새롭게 써가리라고 하는, 그리고 그분은 분명 내 이름대로 살게 해 주실 것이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그런 열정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달려나갔던 것입니다.
바울 역시 그 열정으로 모든 장벽을 뛰어넘어 예수님을 향해 달려나갔던 것 아니겠습니까? 그는 믿음 생활을 달리기로 비유했지요. 그리고 부르심의 상을 향해 달려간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소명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도 이 열정이 식어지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확신입니다. 예수님이 부르신다는 말씀을 듣고 그가 취한 행동이 무엇입니까? 50절을 보니 겉옷을 내버리고입니다. 거지에게 겉옷은 재산 목록 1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부르신다는 말씀을 듣고 그는 이 겉옷을 내버렸다고 했습니다. 왜요? 확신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치유하심으로 이름에 걸맞는 삶을 살게 하시리라고 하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고쳐주신 그 삶에는 이 겉옷이 필요 없다는 것이었지요. 이 누더기 겉옷이 어울리지 않는다고 그가 생각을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부르신다는 소리를 듣고 재산 목록 1호 겉옷을 내어버리고 일어나 예수님을 향해 달려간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 열정, 확신, 이것이 은혜가 은혜되게 하는 삶의 동력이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역시 이 은혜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느 날 내 생애 속에 예수님이 친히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내 마음을 감동시켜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영접하게 하심으로써 죄사함과 더불어 사망에서 생명으로 우리의 삶을 옮겨 주셨습니다. 소망하기는 이 은혜로 우리의 현실을 정복하고 이 은혜로 내 삶을 변화시켜가는 주역의 역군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라기는 이 믿음과 이 열정과 이 확신을 가지고 내게 베푸신 은혜가 은혜되도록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소망 삼고 달려가는 우리 소명교회 온 성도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소명인이 드리는 나라와 민족을 위한 구국 기도문. 주님, 근본 코로나 사태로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워지지 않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코로나 바이러스 균으로부터 이 민족을 지켜 주시옵고 속히 이 균들을 제거시켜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성령님, 죄악으로부터 이 민족을 지켜 주시옵소서. 주님, 모든 교회와 성도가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 더욱 간절히 기도하지 못했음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근본 계기를 통해 더욱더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며 기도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온 국민이 우상과 악에서 속히 돌이켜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단을 척결하여 주시고 이단에 넘어간 성도들이 꼭 돌아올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거짓이 아닌 진실이, 불의가 아닌 정의가 꼭 승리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나라의 위정자들이 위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옵시고, 백성들로부터 주어진 권위로는 백성을 올바르게 인도하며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몸된 제단인 소명교회와 이 교회에 속해 있는 온 성도들과 저들의 가정, 직장, 사업장을 코로나 바이러스 균으로부터 보호하여 주시고 의로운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 오늘도 각 처소에서 예배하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의 머리 위에와 저들의 가정과 생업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되시네.